도쿄올림픽 취소해주세요. 우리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도쿄올림픽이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스가 총리와 아이오씨 바흐 위원장은 어떻게 해서든 해외 선수들이 도쿄올림픽 참석을 위해 일본 국민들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그야말로 공포의 도가니인데요. 현재 코로나 확산으로 일본 의료계가 심각한 인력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가운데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대회 기간 동안 참가 선수들을 위한 한 일본인은 이것은 국민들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며 해외 선수들이 다치면 그대로 귀국해야 한다. 가뜩이나 병상이 부족해 불안한 가운데 일본 정부에게 배신당했다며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요. 올림픽 선수촌에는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기 위한 검사실을 설치하며 대회 기간 중에는 스물네 시간 태세로 운영할 방침으로 전했습니다. 이에 더해 경기장 등의 의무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상당수의 의료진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직위원회는 일본 간호협회에 오백 명의 간호사 파견을 의뢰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국민들이 경악하는 일이 터졌습니다. 일본 정부의 말이라면 꼭두각시처럼 모든 걸 따르던 의료인들이 반기를 든 것인데요. 지난 이십칠일 뉴스 인터뷰에 따라 의료 현장의 가혹한 현실을 세상 밖으로 폭로했고 도쿄올림픽을 중단해달라며 간호사들이 목소리 높였습니다. 이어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백신의 부작용과 외국인 선수들이 코로나에 걸렸을지 모른다며 거부했습니다. 올림픽 조직위의 갑작스런 요청으로 의료 현장에서 비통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도쿄는 의료인 부족 문제와 의료병상은 턱없이 적으며 궁핍 경영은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오백 명의 간호사를 올림픽에 파견할 인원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의료 인력을 파견 요청을 비밀리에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많은 일본인들은 전국에서 퍼지는 바이러스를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다고 망연자실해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커뮤니티에서 한국이 간절하게 필요하다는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도쿄올림픽 개최는 한국이 열쇠를 가지고 있다. 스가 총리가 우리 일본 국민이 아닌 외국인 선수들을 위해 나라에서는 의료 인력이 부족해 도쿄올림픽에 갈 인원조차 없으며 현재는 아비규환인 상황이다. 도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려면 의료진과 간호사들이 필요한데 아무도 외국인 선수를 맡으려 하지 않는다. 이럴 때 우리랑 가장 친한 한국이 외국인 선수를 위해 파견해주는 것이 맞는 선택이다. 만약 한국 정부가 파견을 한다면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의료 선진국이라고 믿게 될 것이고 우수한 한국 의료진 때문에 도쿄올림픽이 성황리에 마쳤다고 칭찬할 것이다.
이것은 한국과 일본의 이미지가 좋아질 것이고 과거 한일 수출 규제가 풀리면서 한국 의료진과 간호사가 없다면 일본은 패망할 게 분명한데 우호국인 한국이 우리를 도와줘야 한다. 이게 일본인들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와서 한국은 우방국이고 우리는 가족이라고 강조하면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후쿠시마산 수출 규제를 한 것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데요. 이런 나라 따위에 우리나라 의료진들이 파견하는 건 절대로 안 되며 이것을 본 외국인들조차 일본말을 듣지 말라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쿄와 오사카는 코로나 확진자 병상이 없어서 간이용 침대를 사용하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선수를 위해서 서른 개 병원을 빼놓는다고? 제발 한국의 의료인들이 우리를 도와줘야 해. 일본인들이 사 차 대유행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한국 정부는 왜 우릴 도와주지 않는 거야? 이것이 한국이 말한 동맹국에게 대하는 태도인가? 도쿄올림픽 개최는 아직 세 달이나 더 남아있으니 스가 총리의 깊은 생각이 있을 게 분명하다. 한국인들에게 도움받았다가 의료비를 청구해달라며 뒤통수 칠 인간들이야. 한일전 때 우리한테 처참하게 무너진 한국인들은 아직까지 앙금이 남아있어서 우릴 도와주지 않을 것이다. 한국인 간호사가 없다면 도쿄올림픽은 이대로 취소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왜 전부 한국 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일본 정부가 외국인 선수를 위한 병원 때문에 이 문제가 터진 것인데 아무도 스가 총리에 대한 비판을 하지 않는 거야? 과거 아베 정부 시절부터 국민들에게 세뇌적인 교육을 강요시킨 탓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정부 욕은 커녕 스가 총리가 말하대로 따라하는 바보들이 되었어. 만약 정부를 비판한다면 따돌림 당하거나 보복을 당할 게 분명하기 때문이지. 갑자기 한국 간호사를 파견해달라는 이야기는 무슨 헛소리인 건가? 도쿄올림픽이 한국에서 개최한 것도 아닌데 일본에 보내달라는 건 요청이 아니라 우리가 떼쓰는 거 아닐까? 해외 선수는 한국 의료진들이 해주는 것이 합당하다. 우리나라 간호사들이 외국인 선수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싫다면 일본으로 건너올 생각하지 마. 한국 선수들은 제발 도쿄올림픽에 참가해줬으면 좋겠어. 만약 한국이 올림픽 불참을 한다면 주변국 러시아와 중국도 불참 선언할 게 분명하잖아. 한국이 도쿄올림픽의 개최 희망을 가지고 있어. 한국 선수가 필요해서 요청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불참 선언할까봐 한국을 와달라고 말하고 있어. 한국인들을 도쿄올림픽 개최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잖아. 그들도 눈치가 있는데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해서 국민들 육십 퍼센트가 올림픽 개최에 반대하고 있다. 이 정도면 일본인 절반 이상이 부정적인데 스가 총리는 돈을 위해서 국민을 개무시하고 있잖아. 한국에게 부탁하자는 사람들은 양심이라도 있는지 궁금하다.
하루 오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터져도 일본 정부는 신경 쓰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주변국인 한국이 일본인들을 걱정하고 있어 내가 일본에서 태어난 게 너무 후회하는 날이 온 것 같아. 일본 의료 수준이 이따위인데 이래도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 정부는 도쿄올림픽 개최 때문에 미쳐버렸고 일본 국민들은 한국 탓만 하고 있잖아. 스가 정부의 올바른 방역 대처로 현재 점점 확진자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과거 아베 총리처럼 스가 총리께서도 일본 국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떠들지 말고 가만히 지켜보기만 해야 돼. 당신은 일본 정부에게 세뇌당한 멍청이나 다름없다. 일본 정부의 무능한 방역 때문에 직장을 얻지 못해서 굶어 죽어가고 있어. 현재 많은 일본인들은 한국에서 안정적인 일을 하고 싶어하는 게 목표라고 하잖아. 한국 도움 따위는 바라지 않는다. 그들은 우리가 망하길 바라고 있을 인간들인데 저번에 지진이 났을 때도 반도인들은 박수치고 웃었다는 뉴스를 보고 주변국이 피해를 입어도 좋아하는 인간들이라니. 중국에게 파견 요청을 부탁할 바엔 한국에게 요청하는 게 훨씬 낫다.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오는 것만으로도 기분 나쁜데 그 나라 때문에 사 차 대유행이 시작된 거잖아. 지디피 세계 삼 위인 일본이 남한에게 부탁하는 일이 생기다니. 솔직히 후진국에게 자존심 상하긴 하지만 의료인이 턱없이 부족할 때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한국 의료진 파견을 환영해줘야겠다. 북한도 불참 선언했는데 홧김에 남한도 불참하는 게 어떨까 싶다. 그들은 우리를 도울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고 오히려 한국인들이 조롱하고 있는 현실이잖아. 과거 한국을 도와줬던 게 후회되고 있어. 겨우 의료인 오백 명 때문에 한국이 파견 안 해줄 리가 없다. 아마도 최근 벌어진 한일전 때문에 보복하는 것이 틀림없으며 다음 경기 때는 우리가 봐줄 테니까 빨리 한국 의료인을 여기로 파견시켜줘. 한국 간호사가 필요한 이유가 도쿄올림픽 때문이라면 이렇게까지 올림픽 개최를 해야 되는지 의문이다. 차라리 도쿄올림픽을 위해서 파견 오는 것보다 육십 대 이상 노인 확진자를 위한 파견이 합당하다. 한국 간호사는 해외에서도 환영받는 사람들이잖아. 도쿄올림픽에 관해 한국인들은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인다. 그들은 우리가 고통받는 걸 즐기고 있으며 의료진 파견은 꿈같은 소리가 틀림없어. 미얀마 군부 사태에서도 한국인들은 먼저 나서야 된다고 말만 그렇게 했지 실제론 미얀마 근처에도 가지 않았던 인간들인 걸 기억해야 한다. 한국 의료진이 파견 온다고 말해도 그들은 안 보내줄 게 분명하니까 말이지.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